예, 안녕하세요. 훈쌤입니다. 장중 라이브를 통해서 어, 인사를 드렸는데 어, 이제 장이 다 끝나가네요. 어, 그래도 좀 아랫꼬리를 만들었습니다. 예, 사 점 사칠 퍼센트, 예, 오만 삼천사백 원으로 예, 마감하려고 그러네요. 예, 뭐 장중에는 마이너스 오 점 오오 퍼센트, 오만 이천팔백 원, 예, 오만 삼천 원 또 깨는 흐름이 나왔었고요. 예, 다행히 조금 예, 아랫꼬리 만들고 마감하게 되네요. 예. 우선 H O N S S A M Y A, 예, hoonssamya 예, 골뱅이 지메일 점 컴, 예, 훈쌤 안녕하세요 라고 메일 보내시면 오월 그리고 유월 예, 무료 주식교육방 초대해드리니까 메일 주시고요. 음, 오늘은 월요일이에요. 월요일. 월요일은 무슨 날이죠? 예, 주봉의 아랫꼬리를 만드는 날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 내일 갭 하락해서 올릴지 모르겠지만 예, 일단 아랫꼬리는 나왔고요. 어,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오늘 갭 하락해서 양봉으로 어, 셌으면 예, 마감하길 기대, 기대했었는데 일단은 뭐 장 전체적으로 예, 빠지는 바람에 에이치엘비도 음봉 마감을 하게 됐네요. 예, 이럴 경우에는 에이치엘비 자체 악재가 아니라 외부 변수에 의한, 그러니까 미국 신용등급 강등이라는 외부 변수 악재에 의한 하락이기 때문에 멀쩡한 정상적인 회사라면 회복 속도가 빠릅니다. 예. 에이치엘비 같은 회사들이 많을 거예요. 이렇게 추세를 잘 지켜오다가 어, 본인의 재료가 아닌 외부 변수에 의해서 이탈하게 됐죠. 이런 경우 멀쩡한 회사는 예, 이런 식으로 빨리 회복이 돼요. 그러니까 이번 주 내로 다시 이 추세권 내로 어, 회복하면 되는 거예요. 예, 이번 주 내로. 이게 너무 멀어지면 안 돼요. 너무 멀어지면 빠져버립니다. 그래서 이번 주 내로 다시 이 추세 안쪽으로 들어와야 할 거고요. 가능하다 봅니다. 왜냐하면은 오늘 거래량이 백만 주도 안 되거든요. 예, 거래량이 오십만 주도 안 돼요. 예, 거래량이 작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뭐 이거 우스갯소리 얘긴데 <clears throat> 우리에게는 또 그게 있잖아요. <laughs> 아, 이거 우리 이 증인은 우리 방분들이 증인입니다. 증인. 증인들은 우리 방의 어, 가족분들이 증인입니다. 예. 지금까지 백 퍼센트 적중률의 <laughs> 지표가 있어요. 아, 이제 이번에도 제가 과연 그럴까? 어, 과연 그럴까? 제가 지금 말씀 못 드리겠는데 이게 좀 웃긴 지표라서 어, 진짜 그러네요. 진짜 그렇게 되네요. 예. 어, 정말입니다. 궁금하시면 들어와서 보세요. 거짓말인가? 진짜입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 주 말고요. 다음 주에는 상승되지 않을까. 다음 주에는 어떻게든 올라가지 않을까. 어, 최소한, 최소한 다음 주 오늘 종가보다는, 오늘 종가보다는 가격이 높, 높게 있을 겁니다.
다음 주 최소한 예, 오늘 종가보다 예, 높은 가격에서 움직일 거다. 왜? 적중률 백 퍼센트거든요. 제가 어떤 지표라고는 제가 어, 말씀 못 드리겠어요. <laughs> 그러나 우리 방에 계신 분들은 두 눈으로, 특히나 아주 오래 계셨던 분들은, 몇 년 이상 계셨던 분들은 다 확인하신 거니까. 예. 그래서 어, 저는 그 지금까지는 적중률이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 그 지표를 봤을 때 음, 지금 이 이탈은 개미털기 다 예. 주포들이 외부 악재를 이용한 개미털기로 이용하고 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가격이 다시 요 추세 안으로 어, 빠른 시간 내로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오늘 하락이 좋은 이유는 괜찮아, 좋진 않죠. 하락했는데 괜찮은 이유는 갭입니다. 갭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 갭은 또 반드시 메꾸게 돼 있어요. 예, 이 갭만 메꾸는 게 아니라 예, 여기 갭 반드시 메꾼다고 말씀드렸죠. 예, 장중에 장중 라이브에서 말씀드렸듯이 파나진이 이미 메꿨기 때문에 파나진이 예, 다른 애들도 다른 형제들도 다 메꾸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의 이 하락, 이 추세를 이탈한 이 하락, 예, 개미털기 구간이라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예, 대응은 어떻게 한다? 대응은 예, 존버죠, 존버. 그리고 지금까지 참아왔던 현금, 오늘 당장이 아니라 내일 <clears throat> 내일 갭 하락 출발할 수도 있으니까요. 내일부터 요 추세 아래에서 요 추세 아래에서 남겨진 현금을 어, 매수해 두시면 아마 단기간적으로도 이 위쪽으로 바로 저는 회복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월요일인데 뭐 일도 바쁘고 월요일이라 월요병에 정신도 없으실 건데 이 주말 동안 미국 신용등급 강등이라는 악재가 나오면서 우리 우리나라 일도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 말 있잖아요. 미국이 기침하면은 우리나라는 독감 걸려서 응급실 입원한다고요. 그죠? 예. 그래서 영향을 <clears throat> 아무래도 받게 된 것 같고요. 예. 이 개별적인 회사 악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멀쩡한 회사는 이러한 경우에 외부 변수가 외부 변수의 충격에 의해서 하락을 하게 되면 멀쩡한 회사는 다시 자기 가던 길로 가요. 근데 그 악재가 소멸되거나 흐지부지 했었는데도 이렇게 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잘 보시면 걔네들이 문제가 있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예, 에이치엘비는 아직 재료가 나오지 않았죠. 예, 그래서 음, 당황하지 마시고요. 추세를 깼다 손 치더라도 에이치엘비 문제가 아니라 외부 변수에 의한 악재로 추세를 깐 것이기 때문에 당황하실 필요 없고, 어, 빠른 시일 내로 이 추세 위로 올라타면, 예, 요 아래에서의 움직임은 개미털기가 되는 겁니다. 여기처럼요. 예, 여기처럼 개미털기가 되는 겁니다. 여기처럼요. 여기 개미털기죠. 왜냐면 이 추세였잖아요. 이 추세. 이 추세였는데 갑자기 추세를 이탈했죠. 개미털기죠. 올리기 전에 개미털기. 여기도 보시면 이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데 깬 거잖아요. 이것처럼 바로 올려놓으면, 예, 여기는 개미털기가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어, 저는 뭐 개미털기 안 당할 건데요. 그러나 에이치엘비의 전재산 이상으로, 예, 무리를 해서 몰빵을 한 사람이라면, 그 여기에 여기에 그 자금이 들어온 사람이라면 견디기 힘들 겁니다. 예. 같이 있으면 견디기도 쉬워요. 예, 우리 방은 우리 방에 계신 분들은 좀 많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같이 토닥토닥 거리면서 잘 견디고 있어요. 네. 아시겠죠? 예. 일단 오늘의 하락은 에이치엘비만 아니라, 예, 빠진 애들이 많아요. 지수도 결국에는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마이너스로 마감했고요. 예, 급락입니다. 예, 대외 변수에 의한 급락은 그 대외 변수가 사라지거나 흐지부지 되거나 약해지면 멀쩡한 회사들은 바로 그 추세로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구간은 털리는 구간이 아니라 존버를 하거나 오히려 매수로 대응하는 구간으로 마지막 매수 기가, 어, 기회로 보시는 것이 맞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바쁘고 정신없는 월요일인데요. 예. <clears throat> 남은 시간 푹 쉬시고요. 예. 어, 저녁에, 어, 내일 뵙자고요. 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